스물아홉. 나에게 그 나이는 잔인한 동의어들의 집합체였다. 이를테면 낙방, 좌절, 가난, 그리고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 같은 것. 수십 군데의 회사에 이력서를 넣었지만 세상은 단 한 번도 나를 받아주지 않았다. 편의점과 건설 현장을 전전하며 모은 오천만 원. 그것은 내 청춘의 피와 땀 그 자체였다. 나는 그 돈에 약간의 대출금을 더해 허름하지만 내 이름으로 된 첫 공간을 구하기로 마음먹었다. 모든 불행은 거기서부터 시작되었다. 부동산 앱에서 본 그 원룸은 시세보다 이상할 정도로 저렴했다. 집주인이라는 작자는 해외에 급히 나간다며 시세보다 싼 대신 계약을 서둘러야 한다고 나를 재촉했다. 조급함은 이성을 마비시켰다. 나는 제대로 된 확인 절차도 없이 그가 보내준 등기부등본 사진 하나만 믿고 보증금 팔천만 원을 송금했다. 그리고 입주 당일 그 집 앞에서 진짜 집주인을 마주하고 나서야 내가 당한 것이 전문 사기꾼들의 이중계약 사기였음을 깨달았다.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 집주인도 등기부등본도 내 희망도. 경찰서에 갔지만 경찰은 이런 종류의 사기는 대포 통장을 사용하기 때문에 범인을 잡기도 돈을 돌려받기도 거의 불가능하다는 절망적인 말만 반복했다. 하늘이 무너져 내렸다. 나는 유일한 가족인 할머니께 이 사실을 차마 말씀드릴 수 없었다. 평생 나 하나만 바라보고 살아오신 분께 내 멍청함으로 모든 것을 날려버렸다고 어떻게 말할 수 있겠는가. 나는 찜질방과 피씨방을 전전하며 며칠 밤낮을 술로 지새웠다. 죽고 싶다는 생각 외에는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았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을까? 내 카카오톡으로 친구놈이 영상 링크 하나를 보내왔다. 야, 이거 내가 당한 사기랑 똑같은데? 대박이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였다. 아무런 의혹 없이 링크를 클릭했다. 화면에는 촌스러운 이름의 유튜브 채널 하나가 떠 있었다. 영상은 걸걸하게 변조된 할머니의 목소리로 시작되었다. 오늘 참교육할 놈들은 세상 물정 모르는 청년들의 등골을 빼먹는 아주 악질적인 부동산 사기꾼들이여. 영상은 내가 당했던 것과 똑같은 수법을 놀라울 정도로 상세하게 분석하고 있었다. 위조된 서류를 구별하는 법, 사기꾼들이 주로 사용하는 말투와 행동 패턴까지. 그리고 영상은 사기꾼 조직이 운영하는 대포 통장의 자금 흐름을 거의 실시간으로 추적하는 과정을 보여주기 시작했다. 경찰도 못한다던 그 일을 이 익명의 유튜버는 너무나도 쉽게 해내고 있었다.
그녀는 수십 개의 계좌를 거치며 쪼개진 내 돈이 마지막으로 어느 가상화폐 거래소로 흘러 들어갔는지까지 완벽하게 밝혀냈다. 그리고 그 거래소의 허점을 파고들어 사기꾼의 실명과 연락처 일부를 확보하는 데 성공했다. 소름이 돋았다. 이건 단순한 유튜버의 수준이 아니었다. 국가정보기관이나 할 법한 무시무시한 실력이었다. 영상 마지막, 그 할머니 유튜버는 사기꾼의 흐릿하게 모자이크 처리된 사진과 함께 서늘한 최후 통첩을 날렸다. 어이, 스물여덟 먹은 젊은 양반. 인천 사는 거 다 안다. 지금 내가 이 영상 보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구만. 내가 사흘의 시간을 주겠어. 피해자인 이십 대 청년에게 보증금 팔천만 원 전액 돌려주고 경찰서 가서 자수야. 만약 사흘 뒤에도 아무런 조치가 없으면 내 얼굴 원본 사진부터 시작해서 내가 지금까지 해먹은 모든 사기 내역, 그리고 내 부모님 집 주소까지 이 채널에 전부 공개해버릴란께. 선택은 내가 혀. 영상은 거기서 끝났다. 나는 멍하니 화면을 바라보았다. 희망. 그래, 이건 어쩌면 희망일지도 모른다. 영상은 순식간에 수백만 뷰를 돌파하며 인터넷을 뒤집어 놓았다. 그리고 거짓말처럼 이틀 뒤 내 휴대폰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다. 벌벌 떠는 젊은 남자의 목소리였다. 보증금 사기 정말 죄송합니다. 제발 영상만 내려주세요. 지금 바로 돈 보내드리겠습니다. 한 시간 뒤 내 통장에는 팔천만 원이 고스란히 입금되었다. 그날 오후 뉴스에는 부동산 사기 조직이 경찰에 자수했다는 소식이 보도되었다. 나는 휴대폰을 붙잡고 찜질방 한구석에서 어린아이처럼 엉엉 울었다. 나를 구해준 것은 법도 경찰도 아니었다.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어떤 할머니 유튜버였다. 구사일생으로 돈을 되찾은 나는 그야말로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다. 나는 나를 구해준 익명의 유튜버를 영웅처럼 여기게 되었다. 채널을 구독하고 올라온 영상들을 전부 정주행했다. 교묘한 수법으로 노인들의 연금을 빼앗는 보이스피싱 조직을 박살내고 가짜 명품을 팔아온 에스엔에스 사기꾼을 공개적으로 망신주는 등 그 채널의 활동은 상상을 초월했다. 나는 그 통쾌함에 열광했다. 며칠 뒤 나는 오랜만에 할머니 댁을 찾아갔다. 할머니는 아무것도 모른 채 그저 오랜만에 찾아온 손주가 반갑다며 진수성찬을 차려주셨다.
나는 할머니께 차마 사기당했던 이야기는 꺼내지 못했다. 저녁을 먹고 할머니와 나란히 앉아 뉴스를 보는데 마침 내가 당했던 부동산 사기단이 검거되었다는 소식이 나왔다. 나는 이때다 싶어 신나게 떠들었다. 할머니, 저 사람들 잡은 게 경찰이 아니라 어떤 유튜버래요. 사기꾼 잡는 할머니로 엄청 유명한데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할머니는 뉴스 화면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그저 나쁜 놈들이구만 하고 조용히 말씀하실 뿐이었다. 나는 감탄을 이어갔다. 와, 진짜 그 할머니 아니었으면 피해자가 얼마나 많았겠어요. 저도 그런 사기 안 당하게 조심해야겠어요. 바로 그때였다. 거실 테이블 위에서 사과를 깎던 할머니가 나를 쳐다보지도 않고 무심하게 한마디 툭 던지셨다. 그놈 버릇 단단히 고쳐졌으려나 모르겄다. 다음부턴 너도 계약서 쓸 때 등기부등본부터 확인하는 버릇을 들여야 혀. 순간 나는 온몸에 피가 얼어붙는 것 같았다. 방금 그 말투, 그 억양 그리고 참교육을 시키는 듯한 그 특유의 서늘한 톤. 그것은 내가 수십 번 돌려보았던 영상 속 변조된 목소리 너머의 그것과 소름 돋게 똑같았다. 나는 애써 태연한 척하며 화장실에 다녀오겠다고 둘러댔다. 그리고는 심장이 터질 듯한 것을 느끼며 할머니의 방으로 들어갔다. 할머니가 늘 드라마를 보시던 낡은 태블릿 피씨가 눈에 들어왔다. 전원을 켜자 화면에는 내가 모르는 전문가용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 떠 있었다. 그리고 그 타임라인 위에는 내가 수십 번도 더 돌려봤던 바로 그 참교육 영상의 편집 파일이 그대로 놓여 있었다. 파일명은 우리 강아지 똥 밟은 날이었다. 나는 거실로 나왔다. 할머니는 여전히 인자한 미소를 지으며 내게 잘 깎은 사과 한 조각을 내밀고 있었다. 늘 내게 밥은 먹었냐고, 날이 추우니 옷은 따뜻하게 입고 다니라고 걱정하시던 나의 작고 평범한 할머니. 스마트폰으로 메시지 보내는 것도 버거워하시던 나의 사랑스러운 할머니가 사실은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하는 익명의 디지털 자경단이었다는 사실을 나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할머니 앞에 태블릿 피씨를 내려놓고 모든 것을 여쭈었다. 할머니는 더 이상 숨길 수 없다고 생각하셨는지 아주 오랫동안 침묵하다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셨다. 몇 해 전 할머니에게는 평생을 함께한 가장 친한 친구 한 분이 계셨다고 한다. 어느 날 그 친구분은 검사를 사칭한 보이스피싱에 속아 평생 모은 쌈짓돈 전부를 사기꾼에게 넘겨주고 말았다.
뒤늦게 사기임을 깨달은 친구분은 큰 충격에 빠져 시름시름 앓다가 결국 반년도 되지 않아 화병으로 세상을 떠나셨다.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가장 가슴 아팠던 것은 그 누구도 친구의 억울함을 제대로 풀어주지 못했다는 사실이었다고. 경찰은 인력이 부족하다며 수사에 진척이 없었고 법은 너무나도 멀리 있었다. 할머니는 소중한 친구를 잃은 슬픔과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세상에 대한 분노에 휩싸였다. 그날 이후 할머니는 결심했다고 한다. 세상이 지켜주지 않는 약자들을 이 늙은 내가 직접 지켜주겠다 라고. 할머니는 그날부터 동네 도서관과 복지관의 컴퓨터 교실을 다니며 컴맹에서 벗어났다. 밤에는 인터넷 강의를 들어가며 독학으로 코딩과 영상 편집, 디지털 포렌식 기술을 익혔다. 젊은이들도 배우기 힘든 그 모든 것을 칠십 평생을 컴퓨터 한번 제대로 만져보지 않았던 할머니가 오로지 독기와 집념으로 해내신 것이다. 그렇게 할머니는 익명의 사기꾼 잡는 채널이 되어 법의 사각지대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 싸워왔던 것이다. 할머니의 통쾌한 정의 구현은 유명해지고 싶어서도 돈을 벌고 싶어서도 아니었다. 그것은 가장 소중한 친구를 잃은 한 사람의 깊은 슬픔과 사랑에서 시작된 세상에서 가장 절박한 싸움이었다. 할머니의 모든 이야기를 들은 나는 부끄러움에 고개를 들 수 없었다. 나는 그저 내 앞가림도 못하는 한심한 취업준비생이라고 스스로를 비하하며 주저앉아 있었다. 하지만 나의 할머니는 가장 깊은 슬픔 속에서 스스로 거인이 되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지키는 영웅으로 살아가고 계셨다. 나는 할머니께 나도 함께 싸우게 해달라고 말씀드렸다. 처음에는 위험하다며 손사래를 치시던 할머니도 나의 진심 어린 설득에 결국 허락하셨다. 그날 이후 나는 할머니의 가장 든든한 파트너가 되었다. 나의 젊은 감각과 빠른 정보 수집 능력은 할머니의 연륜과 깊이 있는 기술력의 날개를 달아주었다. 나는 최신 사기 수법들을 리서치하고 피해자들의 제보를 정리했으며 할머니는 그 정보를 바탕으로 사기꾼들의 핵심을 꿰뚫었다. 우리는 함께 밤을 새워 영상을 편집하고 다음 타겟을 분석했다. 우리의 다음 목표는 불법 도박 사이트로 청소년들을 끌어들여 돈을 갈취하는 거대 사기 조직이었다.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위험한 상대였다. 우리는 조직의 자금 세탁에 이용되는 암호화폐 지갑을 추적하던 중 그들의 함정에 빠져 우리의 신상이 노출될 뻔한 아찔한 위기를 겪기도 했다. 하지만 나는 할머니가 가르쳐준 데이터 보안 기술로 위기를 넘겼고 할머니는 내가 수집한 정보를 바탕으로 조직의 핵심 서버 위치를 특정하는 데 성공했다. 우리가 공개한 영상은 그 어떤 뉴스보다도 파급력이 컸다. 결국 거대 사기 조직은 경찰의 대대적인 수사 끝에 일망타진되었다. 뉴스를 보며 함께 기뻐하던 그날 밤 할머니는 처음으로 내게 이제 내가 있으니 든든하다, 내 새끼 라고 말씀해 주셨다. 나는 더 이상 취업 준비생이 아니다. 나는 할머니의 가장 자랑스러운 손주이자 세상의 어두운 곳을 밝히는 정의 구현 채널의 이대 계승자다. 할머니가 나를 절망에서 구해주셨듯 이제는 내가 할머니의 곁을 지키며 함께 싸워나갈 것이다. 세상의 모든 사기꾼들이 발뻗고 잠 못 드는 그날까지 우리의 통쾌한 참교육은 계속될 것이다.